자, 이번 시간은 픽픽에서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기능인 화면 캡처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단축키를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픽픽을 설치했다면 바탕화면에 이와 같은 모양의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자, 바탕화면에 픽픽 아이콘을 더블클릭해서 픽픽을 실행합니다. 이전 강의에서 옵션을, 옵션을 프로그램 시작 설정 옵션을 시작 모드를 픽픽 에디터가 아닌 위젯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태의 위젯 창이 펼쳐지게 됩니다. 모양이 좀 다를 수 있는 건 위젯에서 여러가지 형태의 설정값을 변경을 했기 때문에 다른 모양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위젯의 잠그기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형태의 위젯이 보이게 되고, 잠그기를 풀게 되면 좀 전에 봤던 형태의 위젯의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럼 옵션 버튼을 클릭해서 맨 마지막에서 위에 두 번째 있는 옵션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자, 옵션 항목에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단축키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보고 있는 단축키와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단축키가 많이 다를 겁니다. 제가 설정해 놓은 단축키로 통일을 하도록, 자, 다른 단축키는 그대로 두고 총 여섯 개의 화면 캡처 도구만 단축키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단축키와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윈도우에서 사용했던 전체 화면 캡처하기 단축키였던 프린트키, 이 프린트키의 앞에 Shift 키를 결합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어, 활성화된 윈도우 캡처하기가 Alt 프린트 키였죠. 자, 여기에 우리 픽픽에서는 Shift 키와 결합해서 Shift Alt 프린트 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부분은, 이 두 부분은 윈도우 키에서, 윈도우즈에서 사용했던 그 화면 단축키에 Shift 부분만을 결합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Shift 부분만을 결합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Shift 부분만을 결합했다.
자, 다음은 윈도우 컨트롤 캡처하기라고 하는 그 캡처 도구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실습을 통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윈도우 캡처, 어, 윈도우 컨트롤 캡처하기의 단축키는 컨트롤 키와, 자, 이름에 컨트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컨트롤 키와 프린트 스크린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프린트 스크린이 윈도우 컨트롤 캡처하기의 단축키입니다. 윈도우 컨트롤 캡처하기는 컨트롤 에, 프린트 스크린입니다. 자, 그 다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 캡처 도구가 실제로는 영역을 지정하여 캡처하기가 됩니다. 영역을 지정하여 캡처하기. 자, 영역을 지정하여 캡처하기는 프린트 스크린 키에 컨트롤 Alt 키를 결합해서 사용하는 걸로 할게요. 컨트롤 Alt Print Screen. 자, 조금 이따가 이것도 실습을 해보면서 이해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어, 내 마음대로 캡처하기. 아까 자유형 캡처 있었죠? 자, 자유형 캡처. 내 마음대로 캡처하기는 어, 좀 전에 어, 윈도우 컨트롤 캡처하기인 컨트롤 프린트 스크린에 Shift 키를 결합했다라고 생각하도록 합시다. Shift 컨트롤 프린트 스크린이 내 마음대로 캡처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인터넷 페이지를 볼 때 길게 되어 있는 페이지를 에, 전부 캡처하고자 할 때는 자동 스크롤 캡처하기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됩니다. 사실 굉장히 유용한 음, 캡처 도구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자동 스크롤, 스크롤 캡처하기는 모든 키를 다 결합할게요. Shift, Control, Alt, Print Screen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의 캡처 도구를 단축키를 설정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런 단축키를 이용해서 어, 각각을 캡처하는, 캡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좀 전에 설정했던 단축키를 사용해서 화면을 캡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어, 옵션 설정 부분에서 옵션 설정 부분에서 자동 저장 폴더로 어, 제 피씨 같은 경우는 F 드라이브에 픽픽 폴더를 지정했었죠. 그래서 제가 이쪽에 탐색기에 자, F 드라이브에 픽픽 폴더를 열어놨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무 파일도 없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버튼 전체 화면 캡처인데 단축키가 컨트롤, 아, 컨트롤이 아니고 Shift Print Screen이었죠. 원래 윈도우에서 사용했던 프린트 스크린 키에 Shift 키를 결합했습니다. 자, Shift, 자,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게 되면 자, 첫 번째 이미지가 아, 생성이 됩니다. 자, 이건 전체 화면 캡처이기 때문에 에, 제 경우는 지금 음, 두, 두 개의 모니터에 나와 있는 화면이 예, 동시에 지금 출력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 두 번째가 어, 활성화된 윈도우를 캡처하는 겁니다. 활성화된 윈도우는 단축키가 Alt Print Screen이었는데 여기에 Shift 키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Shift Alt Print Screen 키를 누르게 되면 두 번째 이미지로 현재 활성화된 이미지, 현재 활성화된 이미지는 이 탐색기 창입니다. 탐색기 창이고, 혹시 이 버튼을 클릭, 어, 이 키를 눌렀을 때 고대비 관련한 경고창이 뜨게 되면 그 경고창에서 나와 있는 링크를 따라가서 고대비 설정을 오프 시켜주면 됩니다. 해제해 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영역을 지정해서 캡처하는 부분입니다. 사각 영역을 지정하여 캡처합니다. 자, 단축키는 컨트롤 Alt Print Screen이었습니다. 자, 이건 실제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니까 꼭 어, 기억을 해 놓, 어, 기억을 해 놓도록 합니다. 컨트롤 Alt 자, Print Screen입니다. 자, 컨트롤 Alt Print Screen을 누르게 되면 어, 영역을 설정할 수 있는 어, 이 눈금선이 나오죠. 자, 여기 이제 경계선, 경계선 부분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캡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초코파이 코딩서당 부분을 어, 지정을 해주면, 자, 여기에 음, 좀 전에 지정했던 영역이 캡처가 되어 어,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유형 캡처입니다. 자유형 캡처, 캡처할 영역을 사용자가 직접 그려 캡처합니다. 자, 이것의 단축키는 어, 컨트롤 Shift Print Screen이었죠. 컨트롤 Shift Print Screen 해서, 자, 이 부분은 제가 임의로 여기서 자, 이렇게 한번 음, 캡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음, 이 폴더 안에 좀 전에 자유롭게 설정했던 영역의 이미지들이 그대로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이미지를 확인해 보면 이와 같은 이미지가 만들어졌죠. 자, 다음은 어, 윈도우 컨트롤 캡처입니다. 컨트롤. 자, 컨트롤은 음, 예를 들면 이 탐색기 창의 경우에는 여러 개의 컨트롤로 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윈도우 컨트롤 캡처는 어, 컨트롤 캡처는 단축키가 컨트롤 Print Screen이었죠. 자, 컨트롤 Print Screen 키를 누르면, 자, 이렇게 어, 이 탐색기 창의 예를 들면 여러 개의 컨트롤들을 각각 따로 어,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쪽에 파일이 들어있는 이 부분만을 선택을 해서 캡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캡처된 파일을 더블 클릭해 보면 좀 전에 설정했던 부분만, 그 컨트롤만 어, 캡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음, 아주 유용한 모드인 스크롤 캡처입니다. 스크롤 캡처. 자, 이 부분은 이제 스크롤을 따라 내려가면서 전체 페이지를 캡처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초코파이 코딩서당 카페의 처음 페이지를 스크롤 캡처 해 보겠습니다. 음, 자, 스크롤 캡처의 단축키는 모든 키를 다 조합한다고 했었죠. 컨트롤 Alt Shift, Shift Control Alt Print Screen 눌러서 자, 이 부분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스크롤을 따라 쭉 내려가면서 캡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자, 전체가 어, 스크롤 캡처가 되고 스크롤 캡처가 되고 조금 후에 이쪽에 여섯 번째 파일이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소리와 함께 파일이 생성이 되었죠. 자, 더블 클릭해 보면 이렇게 길게 에, 긴 이미지가 어, 캡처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단축키로 설정은 하지 않았지만 음, 여기 버튼에 나와 있는 고정된 사각 영역을 캡처합니다 라고 하는 이 부분의 기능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필요하면 직접 PicPick 위젯에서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클릭하고 자, 여기 사각 영역이 나오는데 이 영역에서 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단축키로 설정했던 여섯 개의 어, 캡처 모드와 추가로 고정된 사각 영역까지 해서 총 일곱 개의 캡처 모드를 어, 연습해 봤습니다. 어, 이 위젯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마지막에 했던 캡처 작업을 반복합니다 라고 하는 버튼이 나와 있는데, 자, 이 버튼이 어떤 경우에 유용한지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을 위해서 어, 다른 페이지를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빈이라고 하는 사이트는 제가 어, 지오지브라 관련 모델을 공유하는 음, 사이트인데, 어, 이 사이트에 각각 초급, 중급, 고급 모델이 삼십 개씩 들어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의 모델이 삼십 개씩 들어있죠. 이게 초급이고 예, 중급, 고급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우리가 위쪽에 있는 세 개의 이미지만 어, 각각 그 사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캡처를 진행하면 됩니다.
자, 먼저 어, 이 영역 캡처를 클릭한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예, 선택을 해서 세 개의 이미지를 영역 안에 넣어 놓습니다. 자, 그럼 일단 캡처가 돼서 공공팔 이미지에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중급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자, 튜토리얼 레벨 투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똑같은 위치에 세 개의 이미지가 나옵니다. 여기에선 또다시 영역을 지정할 필요 없이 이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공공구 번 이미지로 들어와 있죠. 마찬가지로 세 번째 메뉴를 클릭해서 고급 음, 이미지를 세 개 선택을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이 버튼만 한번 클릭을 해주면 이전에 했던 작업이 반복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어떤가요? 어, 캡처와 관련된 모든 음, 기능들을 픽픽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해서 우리가 픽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캡처 모드들을 단축키를 이용해서 실습을 진행해 봤습니다. 어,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